한둘, 팀, 팀.
<laughs> 뭐라고?
다섯.
알렉 그래서 템 안 나와.
예, 다섯 팀.
어. 오케이.
야, 이 미친.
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명아이 떨어져.
프라이팬을 대가리 깨고, 프라이팬 대가리 깨고.
어어어 어. 어. 이 왜, 왜 이리 많아?
아, 또 내 손에 이 새끼 미친. 야,
어? 명아.
수고했다.
먼저 갈게. 뭐 도망가노? <laughs>
짜증나.
나 열심히 상처에 붕대 감고 있다고. 니 죽을라 카노?
됐어. 아, 씨.
나 이쪽에 갈게.
창고 집 안, 창고 왔는데 여기 사람 있는가요?
으, 살려주세요. 명아. 우리, 나 데킥하고 레드 도트 하나 챙겼다.
아, 진짜 왜 이러지? 아니, 씨, 진짜 운이 없, 운이 없는 건가? 진짜 내릴 때마다 총이 없네.
<laughs> 진짜 웃기네.
짜증나 죽겠다. 이렇게
나 길 건너편 살게. 아씨, 왜, 왜 총이 안 보이냐? 처음 내리면. 이 렉 때문에 늦게 나오는 건가? 아니면 진짜 없는 건가? 모르겠네. 어, 에이케이다. 에이케이인데 총알 와.
요 앞에, 앞에 한 명, 한 팀 같아, 여기.
어디?
주황핑.
아, 오케이. 나 피 묶고 있지?
닦으러 가야겠다. 어, 피 먹고 있어.
지금 바로 닦으러 간다고?
응.
야, 마체테, 마체테 두 개다. 저로 해도 되나?
시간 지체. 지체할 시간이 없다. 와,
잠깐만, 나 붕대 한 번만 더 먹고 가자.
간다. 쟤네 다 털고 가기 전에 빨리 가.
쟤네 근데 풀템이겠지?
아니다. 쟤네 방금,
방금 갔어?
방금 뽀기 타고.
알았다. 갈게.
<clears throat> 아, 여기 한 개도 안 털었는데. 다시 온다, 여기.
어, 거기, 이
아직 있어.
차 탈 때도
어, 차 탄 말해리. 가고 있다. 근데 말해도 뭐 어떻게 죽이지 못한다.
온다. 두 명 더 타러 가는.
차 타러 간다고?
나이스.
저만 쌌다. 명아 온다 온다 온다. 조심해.
왼쪽으로 오나, 오른쪽으로.
오른쪽 큰 집 삼 층 집으로 간 것 같은데? 삼 층 집 뒤쪽?
아, 여기 이쪽에 버기 타고 거기 골랐다. 조심, 조심.
어, 글로 갔는데 멈췄어.
<clears throat>
마 친구 안 살리네.
어딨지, 근데?
아, 저기 작은 집, 작은 집. 삼 층 집 말고
작은 집 들어.
작은 집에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 있어봐.
여기 한 명 뛴다. 뭔데?
집 안에 있다, 집 안에. 큰 집 안에. 뭐지? 이마 없- 이마 한 명 있었는데 어디 갔지?
한 명 죽인 거 뭔데?
몰라.
기절된 애 죽인 거.
그런 건가? 바로 상황 터치. 응, 끝인가 그럼?
템도 개 크지. 도트도 하나 없네.
붕대 서른두 개다. 스물여덟 개네. 다섯 개 버리고 버기 타고 우리 각각 저기로. 뭐지? 방금 보였는데 임마 거의 순간이동 하듯이 이쪽으로 갔다.
아, 진짜?
어.
내가
저 집에 다시 가고 싶다. <laughs> 진짜 거지같이 살아남아가지고.
어디?
에이케이 하나 먹어가지고 지금 기먹기 하노. 나 아까 전에 니, 니 앞에 한 명 더 있길래 두 팀인 줄 알았어.
저 봐.
아니, 뛰어서 살리긴 살리네, 또. <laughs> 그거를.
그니까.
뛰어와가지고. 진.
자식.
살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살린 거.
그니까. 너무 늦었다. 살리기. 우린 그때 되면 버리자.
그래. 그건 좀 버릴 수밖에 없.
응. 딱 느낌상 안 될 것 같으면 미리 말해줘야 돼. 괜히 오라고 하면 미안해짐. 도트 있나니?
아니, 없다.
어, 삼조끼. 붕대, 붕대 먹어놔야 되겠다. 먹을 게 없다.
아이, 짜파게티
응. 그거 있나? 이 똥간 열었음?
안 열은 것 같은데.
앵글 손잡이. 씨. 오탄 니 줄까? 삼십 발 있는데.
일단 가져. 너 어떤 지금 총도 없어.
아, 오케이.
걔라서.
앵글 손잡이 버릴까?
응, 나 있어, 나. 니 안 쓸 거면 버려.
니 있지? 아.
안 쓸 거면 버려.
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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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여기 템 잘 나온다, 이거.
나가. 여기 템 잘 나오지. 수류탄. 데킹 나왔다 줄게. 근데 지, 지영이 진짜 웃기더라. 얘가 파밍을 못한다, 파밍을. 아니, 그거 있음? 초크, 아니, 탄띠나 초크.
다 있어.
아, 오케이. 다 털었다. 자, 일로 와봐. 데킹. 아. 도대체 왜 이기로 가는 건데? <laughs>
이 타입 주체가 안 돼. 그냥 갖다 박어.
성광하고 뭐 던질 거면 오지게 먹네. 나중에 오지게 던져야 되겠다.
<clears throat>
몇 시까지 할 거야?
어, 주영이 hi.
하이, 몇 시까지 할 거야?
우리 한 열두 시.
형이 들어와.
아, 열,
어, 일단 들어온다.
아, 알겠어.
왜 주영이 뭐 싸웠나? 왜 기분이 안 좋아 보이노?
아니, 참아, 참아서. 잠오는데 심심하다.
지금이 <laughs> 몇 시인데 잠이 온단 말이야.
그래.
아, 미안하다. 열한 시 사십삼 분 아이가. <laughs> 잘 시간 아니었나? 어, 열한 시 사십삼 분.
어, 맞네, 열한 시네.
맞나 벌써?
헐, 열한 시가.
음. 그래서 물어봤다, 얘가 몇 시까지 할 건지.
어,
열두 시면 <laughs> 요아 지금 이 판 꺼야 되는데.
맞네.
아, 피파, 피파, 피파 할까?
아, 아니다, 명아이 계속 할 끼다.
배그, 아니다, 요새 배그 접으려고.
왜?
이거 왜 저거?
나 친구들한테 놀림 받았다, 못한다고.
괜찮다. 니 수류탄으로 오지게 잡았다 이가.
맞다, 수류탄을 잘 잡았었는데.
어, 니는 어, 그러자.
그냥 에케 요아 이 판 에케 써야겠다.
일단 오 탄 안 줘도 되지 그럼?
버렸다. 나 다 버렸다.
<clears throat> 주영이, 우리 방금 학교 갔었거든?
어? 어,
학교 내렸는데, 아, 이게 안 털렸다.
내렸는데.
학교 내렸는데 애들 한 이백만 명 내리대.
어.
이백, 이백만 명 내려가지고 우리 내리자마자 뚜까 맞고 도망쳐와가지고 지금 살아남았다.
그래가지고, 어. 아, 아, 그 판이 계속 하고 있는 거가.
어,
음.
진짜 이백만 명 내렸는데
학교 좋지.
어, 몇 대 맞다가 바로 파쿠르 써서 도망났다.
아, 이거 총 안 버릴걸.
왜 뭐나 엠포?
아니, 엠 십육 나왔.
오탄 내 들고 있다. 삼십 발. 난, 난 솔로 할 때 아니면 템 잘 안 버린다. 어떻게든 너나 먹더라.
이렇게 아이소.
예.
어, 그래 그래 주영이.
아이.
앵글 필요함?
아니?
엠십육? 확실히 작은 집 타는 게 빨리빨리 털리네. 차, 야, 차 소리. 차 소리랑 총소리.
하나 간다. 총소리도 확인. 이백육십.
응.
더블 이백육십.
정말 섰다. 둘 다 닦을 수 있는 기회인가?
앞집에 섰거든, 여기. 에스더블유.
어, 또, 야, 또 온다, 또 온다.
붙어볼래? 오토바이, 오토바이 오는 거 아닌데? 차는 여기 섰다, 앞집에. 여기
닦으러 갈까?
한 곳에서.
요새 너무 닦으러 가다 많이 죽어가지고. 자, 어, 앞에 있다.
어.
집 들어갔다.
집에, 집에 들어갔어.
어. <clears throat> 애가 내 보면 바로는 쏜다.
나오나? 나 일로 나오면 바로 쏴야 돼. 따라가는 거 같아.
저리로 나갔다. 어.
얘 바로 쏴야 돼. 개피, 개피.
한 명 더 있다, 한 명 더.
형 됐다고, 그쪽에?
그런 거 같은데? 이마 타자마자. 조심조심, 명아이. 기절이지? 이마 기다리고 있더라고, 친구.
한 명 어딘데?
모르겠다. 나 지금 뒤로 돌았거든?
아닌데? 난
어딨노?
기다리고 있는 거 아닌가, 얘가? 템 다 버린가 봐. 미친 새끼. 이거.
뭔데?
와, 엠포다. <laughs> 이거 먹어야겠다.
<laughs> 자, 어탄 버릴게. 후라이팬 뭐야지? 아니, 드링크 안 먹나니?
몇 개야, 드링.
일곱 개인데, 이마?
나의 진통제를 두 개, 두 개 뿌릴 테니까 진통제 두 개 먹고 있다. 아, 드링크 네 개만 먹을게.
어.
다섯 개 먹었다. 끝났나?
어, 끝났다.
배율 주었나, 이거? 얘 배율 먹었나, 여기, 이쪽에.
나 없다, 없다.
여기 일로 와봐. 바닥에 뿌려놨어. 태워줘.
오케이, thank you.
드링크, 드링크 도핑하자.
이마 총이 뭐였는데 이런 템을 들고 있노?
엠포 잡아, 엠포.
스나, 스나 총 들고 있던데? 스나 파츠.
가운데 저 중앙 옮겨놓고.
그거? <laughs> 됐나 버리네.
아까 오토바이 타고 일로 가, 일로 갔는데 어디 갔지?
응, 맞아. 도마, 이마 친구인가? 오는 방향이 비슷하던데.
아, 아닐 텐데. 오토바이가 얘 아까 쌌다. 총소리 났다, 얘가. 얘 오토바이였어.
아, 그래?
오토바이, 오토바이. 아, 근데 자리 여기 안 좋은 것 같은데.
어, 아, 여기 나쁘지 않음.
괜찮나?
응. 여기 초밥집도 있고. 앞에 버기 세워져 있다.
어디?
팔십오 방향. 자.
잘렸네.
응. 이번 애들이 어디로 간 거야? 여탄 또 있다, 여기. 안 먹어도 되나?
그럼.
구상이 하나밖에 없네. 펌프 버릴까? 에, 개머리판 있나?
여기, 여기 구상, 여기 내 쪽으로 와봐. 구상 많다.
오케이. <laughs> 세 개나 있노? 치크패드 버려야 되겠다. 왠지 섬광탄을 쓸 기회가 올 것 같다. <clears throat> 앞대가리 남는 거 하나만. 나중에 나오면. 음, 저 위에 가자고?
해우스도 괜찮은데.
어쨌든 나쁘지 않다. Let's go, let's go.
저기 세, 세, 세평 저거 뭐지? 세 개 있는 거.
응?
주황핑 저기 뭐지?
저기 위에 꼭대기에 그 언덕 그 뭐 오토막 같은 거 있는 거.
아, 어, 저기 할까?
응, 저기 가자. 근데 저기 가면은 뒤하고 다 봐야 돼.
양각 잡으려나? 응, 다 봐야지. 여긴데?
차는 여기 내놓을게.
어. 어, 차 있다, 여기. 차 있다, 위에.
어, 에 사람 있다, 사람.
여기, 여기, 내 밑, 여기 내 밑 하면. 와, 개 누웠다. 여기 한 명, 이쪽에 한 명.
오케이.
이쪽에, 이쪽에.
어, 확인, 확인, 확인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오케이.
안에 들어가서 하자.
알았다. 들어갔어요? 오, 임마 뭐야? 카고팔 뭐야? 카고팔 소음기 뭐야? 먹을 거 있나?
이걸
<clears throat> 좀 먹고 다 먹고 와야지. 바로 앞에 또 있디, 사람. 그거 시체.
바로 앞에 있다고.
응, 멀, 별로 안 멀리 있다. 사 배 줄까?
뭐가라고?
어.
얘도 가온데.
계속 하고야.
먹어야 돼. 야, 이거 그거 있다.
뭐?
보정기.
어, 나 소음기 먹었어.
에이알, 에이알?
응, 에이알, 에스알 둘 다. 키트 니무라.
조끼 다 터졌네. 아, 조끼
나도 조끼 콩만큼 남았다. 도핑해야지. 도핑하고 전에 것도 드링크 먹어야 되겠다.
이걸 누워버리네. 근데 개피였지?
어? 아니, 거의 풀피였는데?
아, 진짜? 미쳤나?
아, 그럴 수도 있다. 실탄이 생각보다 많이 없네. 아랫지방이 없을 것 같고.
저기 한 명, 저기.
어디?
백이십오 집.
아, 저 집에? 안에?
집 옆에 한 명 있고, 집 안에도 한 명 있는 것 같다. 집 옆에 계속 도는 거 봐.
예.
저기 있다.
있으니까.
돈다. 집 옆으로 돈다.
아, 확인. 나 무시할게. 근데 저 집도 엄청 좋은데. 밑에서 올라오는 걸 조심해야 된다, 위에는. 포친키에서도 조심. 포친키는 아예 원이야. 저기서 안 오겠다. 야, 명아야, 한번 보여줘봐.
뭘?
그거.
보여줄까?
어. 엎드려서?
아니. 앉아서.
어. 어?
간다, 방금. 앉아서.
응. 제트엑스.
씨엑스더블유.
아. 아야. A가 더, A가 더 편한데?
어?
봐봐.
어렵다. 차 소리.
정답.
밑에 쏜다. 두 대다.
팔 것 같은데.
두 대다.
어?
위에 섰다 하나. 그냥 지나가는데.
일로 온대.
거기 두 대인 것 같은데.
내 앞에 포친키로 간다. 쏠까?
응? 쟤 들어가고 나면 쏘지 뭐.
뭔데, 뭔데?
있어도 내 바로 기절.
<laughs> 예. 어디서 썼어?
아니, 아, 하나 더 있다. 포친키. 어딘지 모르니까 일단 때려가지고.
사운드가 전혀 안 들려.
아, 저 집에 있는 것 같은데? 야, 사운드가 하나도 안 들린다.
그니까.
밑에 있었어.
저 버리고 그냥 저거 오른쪽 밑에 이백칠십오. 뭐 있지?
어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그, 아, 저 사람 지나가네. 더블유. 맞춘 거 홈? 두 팀 싸운다.
아예 안 보이는데.
형, 피팅을 못 봤어. 저희 해우소. 여기. 해우소 안에 들어왔어.
아,
근데 누가 총 쏜 거야, 씨, 아까.
포친키 다 올라와야 되네.
어, 포친키.
다 나와야 된다. 이거, 이거 포친키 보자.
어. 아, 저 집에 있다. <clears throat> 명할.
그냥 나오면 될걸.
이지.
<clears throat>
저 차 대져 있거든.
밑에 가서 칠탄 먹고 오고 싶은데. 어, 내려갔다 올게. 밑에도 원하님? 잘 생각하세요.
뒤에 보고 떨어졌다. 저 타이어 깨져,
응? 뭐라고? 타이어? 아이, 마, 칠탄 없네. 뭐, 끼, 낄 게 없다. 조심해. 총소리 들린다.
저, 그 집, 그 집에, 어, 뭔데?
응.
이게 보이나? 그런데. 집에 쏘네. 집에 있겠어.
어. 어, 저, 저 집에 두 명.
뛰어내렸다.
아, 기절. 정말 차 탄다. 뭐야, 정말 바로 죽었지?
죽었어. 어, 얘 근데 우리 오른쪽에도 한 명 있다.
오른쪽?
오른쪽 위에, 오른쪽 위에 있던.
언덕 쪽에. 내 밑에서 한번 봐볼게. 음, 아까 걔네가 아이가. 쟤는 다 죽는다. 멀다, 멀다.
오른쪽 위에 있던 애는.
응. 쟤는 다 죽는다, 백 퍼센트.
봤나니? 확인했나?
아니, 아니.
그치.
어, 야, 자기장이 이 얼마나 아픈데. 일단 한번 보-, 보자. 좀 있으면 죽었습니다, 뜰걸.
해우소 가야 되네.
해수도 야, 올라올 기다. 올라왔겠지. 내가 딱 치킨 먹으면 완벽한데.
왜 안 뜸?
아, 저기 있다.
앞에 있네. 우리 앞에 아까, 아까 왔던 애. 왔던데.
삼백, 아, 삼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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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백.
아이가. 아니, 방금 우리가 올라왔던 집 여기 있지 않나? 못 봤나? 아닌가?
밑에 집에? 어, 삼백 방향에 있다, 한 명. 삼뚝 끼고. 이 앞에 언덕 먹고 있다.
저 내비 한 명.
이 밑에 있다고? 닦을 수 있겠어?
저 뛴다.
협공할까? 지금 한 명 들킨 것 같은데. 나 위에 올라가 볼게. 한 명 기절. 나이스. 킬 뺏기 <laughs> 개꿀.
저 한 명 더. 엔더블유.
응.
킬. 네 명 남았는데.
뛰어야 돼, 뛰어, 뛰어야 되네, 근데. 좋았네.
어, 빨리 온다, 빨리 온다, 빨리 온다. 앞에, 앞에, 어, 앞에, 앞에 두 명, 앞에 두 명.
야, 왼쪽 밑에 있나 보다, 근데. 왼쪽 밑에.
하나 기절.
앞에 두 명?
응.
나이스.
아, 지렸다. <clears throat> 막판 역시 치킨.
제가 저기 쏘고 있어.